공이 클럽 페이스의 안쪽에 자주 맞고 여하튼 정타가 잘 안 나오는 그러한 문제가 왜 발생하는 것일까? 그리고 어떻게 쳐야지 일관성 있게 잘 칠 수 있을까를 생각했을 때 이것을 반드시 기억을 해야 돼. 공을 칠 때 특히 긴 클럽, 드라이버를 잡았단 말이야. 그러면 이런 느낌이 많이 발생하거든. 긴 느낌, 크게 쳐야 되는 그런 느낌들.
음,
그렇게 되다 보면 백스윙을 하고 공을 칠 때 나도 모르게 이러한 장면들이 떠오를 수가 있는 거거든. 그런데 공은 그렇게 치면은 일관성을 갖기가 힘들어요. 공을 칠 때는 이렇게 치는 게 아니고 이렇게 쳐야 돼.
음,
무엇이 차이일까? 여기서 공을 칠 때의 느낌이 그냥 이렇게 이렇게 친다는 거야. 이렇게 치는 거하고는 느낌이 많이 다르잖아. 좁혀서 임팩트 구간을 빠져나가야 되거든.
음,
이 드라이버 샤프트가 상당히 긴데 그렇게 긴 채라고 생각이 들지 않아요. 그렇게 치면은. 백스윙을 했어. 전환 과정을 거치면서 임팩트로 들어올 때 이러한 느낌이거든. 여기가 좀 펴지긴 했지만 아직도 좀 구부러져 있고 겨드랑이가 상당히 밀착돼 있고 오른쪽 팔꿈치가 몸에 붙어 있어. 어떻게 보면은 오른팔 전체가 여기 밑에 빼고는 다 붙어 있는 그런 느낌이거든.
음,
이러한 느낌에서 손도 몸에 가깝게 이렇게 공을 쳐야 돼요. 이렇게. 이렇게. 왼쪽 공간이 열리니까 보면 클럽 헤드가 몸에서 그렇게 멀지가 않잖아. 그러니까 공간에 부담 없이 정타를 잘 맞추게 되고 일관성을 잘 가지게 되는 거야.
음,
그런데 공을 칠 때 느낌이 이러한 느낌이 많다. 벌써 보기에도 몸과 팔이 많이 분리되면서 팔이 몸을 떠나서 좀 안정감을 잃은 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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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방황하는 팔이라고 볼 수 있어. 몸을 떠나니까 주체를 못하는 팔이 돼버리는 거야.
그래.
그래서 이런 느낌이 되는 거지. 공을 칠 때 한번 비교를 해보면 팔이 몸을 떠나서 주체를 못하게 되면 이러한 느낌이거든.
아, 그런 거구나.
방향성이 일관성이 생기기도 힘들고 그리고 사실 정타도 잘 안 나와요.
음, 음,
그런데 지금 내가 치는 느낌은 조금 전과 어떻게 달라지는지를 한번 생각을 해봐. 백스윙을 했어. 툭 떨어졌네? 공을 칠 때 이러한 느낌을 갖는단 말이야. 무언가 모르게 상당히 안정감이 있잖아.
음,
어떤 차이였냐면 임팩트 구간을 들어갈 때에 마음가짐이 다르다는 거야.
음,
상당히 이렇게 좁아진 상태로 이런 식으로 들어간다는 거지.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생각하는 이 컨셉이 전환 과정을 어떻게 보면 잘 되게끔 할 수가 있는 거야.
그렇구나. 음, 그래?
왜 그러냐 하면 왜 전환 과정이 안 될까?
음,
크게 휘두르면서 임팩트 구간을 지나가려고 하다 보니까 이렇게 잘 못 내려온다고 볼 수도 있거든. 여기서부터 나는 크게 치고 싶은 거니까. 그런데 어떻게 임팩트 구간을 가는지를 알고 있는 거야.
음,
이런 식으로 들어가는 거지. 그러면 여기서 들어가야 되니까 팔이 이리로 와야 되잖아. 그러니까 내가 전환 과정을 하려고 할 수 있다는 거야. 한번 생각해 보면 그럴 수 있는 거지.
음.
백스윙을 했어. 왜 툭 떨어지나? 나는 이 자리를 찾아와야 되니까. 왜 안 떨어지나? 나는 이렇게 <laughs> 쳐야 되니까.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거지.
아, 그렇구나.
한번 해볼까 한번?
그럴 수 있을 것 같아.
이 연습은 많이 할수록 스윙이 견고해져요.
그래.
정말 어떻게 보면 평생 해야 되는 연습이야.
오,
어떻게 하는 거지? 백스윙을 한번 해볼게. 툭 떨어졌어요. 나의 느낌이 이러한 느낌이라는 거야. 어떤 느낌이지? 여기 오른팔 전체가 몸에 밀착됐지? 팔꿈치가 옆구리 살짝 앞쪽에 붙어 있지? 그런 상태에서 몸이 리드를 하면서 팔과 몸이 일체감 있게 이렇게 손이 몸에서 그렇게 멀어지지가 않아요. 나는 이런 식으로 임팩트를 한다. 그렇게 생각을 해줘야 돼.
음.
맞으면서 이렇게 탁 아크가 커지는 거지. 확 던져지는 거지. 한번 해볼게. 백스윙하고 툭 떨어지고 그러한 마음을 가져봐. 그렇지.
어머, 훨씬 쉽게 가네, 공이.
안정감이 생기는 거야.
그러네.
그 안정감 속에서 스피드를 늘리면서 비거리를 늘려야 일관성과 비거리 두 개 동시에 잡을 수 있다는 거야.
어, 그렇구나. 나는 근데 어색하긴 하다. 이게 좁게 좁아지게 들어오려고 하니까 좀 어색하긴 한데 그동안 펼쳐서 들어오려고 했나 봐.
이렇게 생각해 볼게. 이 몸과 공 사이에 이 공간은 사실 그렇게 크지가 않거든. 근데 팔이 뻗어지고 샤프트가 뻗어지면 이 길이는 상당히 길잖아.
음,
이 길이가 이 공간을 빠져나올 수가 없는 거야.
맞아. 없어.
접어서 지나가야지.
음,
우산을 쓰고 문을 열고 지나갈 수는 없잖아. 문이 작다면.
접어서 들어가야지.
우산을 접어서, 그렇지?
그래.
작은 문이라면 이렇게 접어서 지나가야 되잖아.
응, 응, 응. 그래, 그래.
똑같은 거야. 여기 임팩트 구간은 접어서 지나가야지 펼쳐서 지나가면 안 되는 거야.
그렇구나.
그리고 이렇게 접어진 상태로 들어올 때 여기가 잘 들어오고 있지?
응, 응, 응.
오른쪽 왼쪽 다 중요하거든. 여기서 왼쪽 어깨가 보이지? 이렇게. 그지?
위로 좀, 뒤로 올라가.
대각선 방향으로 이렇게 열려주니까 손이 이렇게 들어올 수 있는 공간 확보가 되는 거야. 그래서 임팩트가 이렇게 일어나는 거지.
음,
여기서 이런 느낌으로 임팩트가 일어나야지 이렇게 막 휘두르려고 하면 안 되는 거지.
뻗어서 들어오면 안 되고.
그치? 답답한 마음이 들 수도 있어. 팔이 막 휘둘러야 되는데 몸에 붙어 있으니까.
음, 그러니까. 어, 음,
그런데 이 팔은 몸에 붙어 있을 때 사실은 더 안정감이 생겨. 처음에는 답답할 수 있지만 나중에는 훨씬 더 편안함을 느낄 수가 있는 거야.
음, 그래.
백스윙하고 툭 떨어지고 접어서 확 왼쪽 어깨 돌려주고. 그렇지. 잘했어.
음,
그렇지? 백스윙하고 툭 떨어지고 접어서 왼쪽 어깨 돌려주고. 그렇지. 그렇지. 안정감이 있잖아.
똑바로 가네, 공이.
그렇지? 여기서는 접어서 이렇게 들어와주고 오른쪽에서는 여기서는 열어주고 양쪽 어깨가 다 중요한 거지.
음, 음,
물론 하체가 리드 하겠지만 해볼게.
음,
백스윙하고 툭 떨어지고 good shot. 이렇게 100개, 200개 치면 나의 스윙이 단단해지는 거야.
음. 그래? 알겠어. <laughs>